저희들은 지금 예수님의 네 번째 표적이죠. 오병이어의 사건을 보고 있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은 예수님의 구속사적, 즉 인간의 구원을 담고 있는 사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보았는데요. 앉으시니, 그리고 유월절, 앉게 하라, 축사 등을 통해서 오병이어는 예수님 당신 자신을 두고 하신 말씀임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주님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보고요, 떡을 나누어 줄 때 주님을 메시아로, 구원자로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것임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한 영혼도요, 멸망하지 않게 하고 싶으셨던 주님의 마음이 드러나는 이 표적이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다시 이 본문을 살펴보고 싶은 것은요, 왜 12바구니가 남은지에 대해서 오늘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요, 또 하나는 오병이어의 놀라운 사건의 이 표적을 일으킨 아이의 이름을 혹시 아십니까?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사적 이 사건을 일으킨 한 아이가 나옵니다. 이 이름이 왜 성경에 기록되어지지 않은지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 본문 말씀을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은 사복음서에 기록된 유일한 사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표적 중에서요, 가장 많은 사람들 앞에서 행해진 표적이 오병이어의 이 사건이죠. 그만큼 중요하고 담겨져 있는 메시지가 참 크다라는 것입니다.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그 후에라는 말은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메시아이다라는 것을 선포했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제자들을 파송해서 말씀을 가르치시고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는 사역을 하신 그 이후를 말합니다. 시간상으로 보면 38년 된 병자를 고치신 사건을 부림절이라고 우리가 보는데요. 지금은 유월절이니까 시간상으로 보면 6개월 정도 흐른 시점입니다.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예수님의 이름이 유대 땅 전역에 지금 다 퍼졌다라는 것을 우리 가운데 드러내는 말씀이라는 거죠. 자, 2절을 보면요, 그래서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는데 그 이유를 말합니다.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로라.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그 표적, 기적을 보고 찾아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2절에서 우리가 유의해서 보아야 될 단어가 뭐냐면요, 따르니라는 이 따르다라는 동사입니다. 이 동사는요, 일시적인 따름을 이렇게 나타내는 단어가 아니라 계속해서 예수님을 쫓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이요, 계속적으로 지금 예수님을 쫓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무리들이 어떻게 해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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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많아져서 큰 무리가 이뤘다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요, 누가복음 9장 11절을 보면요, 예수님은 그 큰 무리들을 영접하셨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그 일들을 이야기하시고 병 고칠 자를 고쳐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때 상황을요, 성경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누가복음 9장 12절입니다. 날이 저물어 가매 열두 사도가 나와 여짜오되 무리를 보내어 두루 마을과 촌으로 가서 유하며 먹을 것을 얻게 하소서. 우리가 있는 여기는 빈들이니이다. 자, 어떤 상황이 되었습니까? 수많은 무리들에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가르치고 병을 고쳐주셨는데 날이 저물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날이 저물어 가매라는 이것은요, 해가 지고 있는 이 시점을 말하죠. 그러나 시간적인 의미뿐만 아니라요, 이 단어에 담겨져 있는 의미는요, 더 이상 무언가를 할 수 없는 상태, 우리의 어떤 끝나가는 인생을 담아놓은 단어가 날이 저물어 가매라는 이 단어입니다. 그러니까요, 우리 인생도 점점 저물어 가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육체가 점점 죽어가고 있는 걸 아시죠? 이런 상태라는 겁니다. 자, 이때 예수님의 모습을 주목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제자들이 먼저 나서서 무리들을 먹여야 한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요, 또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무리들도 예수님께 먹을 것을 달라라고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누구도 원하지 않았는데 예수님께서 그들을 먹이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주님께서 그들을 먹이기를 원하셨는데 주님께서 그들을 먹이시기 원하셨다는 것은 단지 육의 양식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생명의 양식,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그 양식을 주시기를 원하셨다는 겁니다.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 본문은 이곳을 갈릴리 바다 건너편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누가는요, 빈들이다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예수님이 있는 곳을 설명했습니다. 빈들을요, 헬라어로 보면 광야라는 단어이고요. 빈들을 히브리어로 보면은요, 미르바드라는 단어로 씁니다. 자, 이 단어의 뜻이 중요한데요. 미드바르에서 미라는 뜻은요, 뭐뭐로부터라는 단어입니다. 말하다라는 뜻의 단어가 다바르입니다. 이 두 개의 단어가 합쳐진 단어가 이 미드바르입니다. 그러니까 뜻이 뭐냐면 빈들이다, 이 뜻은요, 그곳에서 말씀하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가 어디에 쓰였냐면요, 신명기 1장 1절입니다. 이는 모세가 요단 저쪽 숲 맞은편의 아라바 광야라고 했죠. 곧 바란과 도벨과 라반과 하세롯과 디사합 사이에서 이스라엘 무리에게 선포한 말씀이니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광야에서 뭐가 주어졌습니까? 양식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졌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단어와 오늘 본문의 단어가 똑같습니다. 그리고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지성소, 이 지성소의 어근이 드바르라는 단어거든요. 오늘의 본문의 미르바르의 어근과 똑같습니다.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주님이 계신 빈들, 광야가 무엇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장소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장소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드러나는 장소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요, 이들이 광야에서 빈들에서 마을로 내려가기를 원하지 않으셨어요. 말씀이신 주님과 이곳에서 더 머물기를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말씀이 임하는 이곳에서 참된 양식을 그들 가운데 먹이기 원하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주님의 모습이었죠. 자, 그런데요, 똑같은 빈들, 똑같은 광야에서 제자들의 모습을 어떻습니까? 제자들은 인생의 빈들에서 배고픔을 느낄 때요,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 세상으로 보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각자 알아서 사 먹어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으로 들어가서, 마을로 들어가서 사람들을 의지하라고 말합니다. 자신의 안전한 것을 확보하라라고 말합니다. 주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14장 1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주님은 분명하게 그들에게 갈 거 없다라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고 말했습니다. 제자들이 어떻게 말한 줄 아시죠? 오늘 본문 7절을 볼까요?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9절 말씀도 볼까요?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제자들의 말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감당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책임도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을로 보내어 먹게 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설득하면서 무리들을 보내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현실에 대한 분석이 맞을런지는 모르지만 믿음 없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요, 현실의 문제와 그 실질적인 대안을 보는 것은 절대로 틀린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현실적으로 생각할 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성적으로 분명히 판단해야 합니다. 이것도 신앙생활이 맞습니다. 그러나요, 모든 현실과 모든 문제 속에서 주님을 보지 않는 것은 틀린 것이라는 겁니다. 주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이것은 선택이 아니라 명령문입니다. 너희가 그들의 대안이 되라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릅니다. 주님의 계획과 제자들의 계획이 다르지요. 광야만 보지 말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만 보지 말고 주님도 보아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3절을 볼까요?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앉으시니 이 단어가 어떤 단어였습니까? 왕의 권력을 상징하는 단어이죠. 예수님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시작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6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셨다 이 단어는요, 예수님께서 친히 이들을 먹이고자 작정하셨다라는 겁니다. 이 주님의 통치 앞에요, 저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무엇이겠습니까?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준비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14장 7절에는요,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뿐이다 라고 말합니다. 9절에서도요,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분명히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요, 너무나 부족하고 작은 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요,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주님께 드리는 것은 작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만왕의 왕 되신 주님 앞에 무언가를 드릴 때요, 부끄럽지 않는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주님이 받으실 때 우리가 드리는 것들 가운데 완전한 게 있겠습니까? 저희들이 무엇을 드린 듯 주님의 영광이 더해질 수 있겠습니까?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그뿐만 아니라 사실 그들에게 있었던 음식은 이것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내놓은 음식이 이것뿐이었겠지요. 여러분, 저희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요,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도 자기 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것이요, 하나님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질문을 던지게 됐습니다. 왜 주님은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내어놓으라고 얘기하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말씀하셨으면 참 많은 음식들이 거두어졌을 건데 왜 주님은 음식을 가져오라라고 바치라라고 얘기하지 않았을까요? 우리 교회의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 자원하는 마음이 없으면 시키지 않는 것입니다. 어떤 봉사를 하다가도 힘들면 언제든지 내려놓을 수 있게 합니다. 왜일까요? 고린도후서 9장 7절입니다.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니라. 하나님은요, 자원하지 않는 것을 받지 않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리고요, 기쁨으로 드리지 않는 봉사나 헌신은 기적의 시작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도요, 묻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기쁨으로요, 자기가 있는 것에 소중한 것을 주님 손에 담기면 어떻게 되어지겠습니까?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남자만 5,000명 이상 먹었습니다. 놀라운 역사가 지금 일어나는 거죠. 물고기도 떡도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차고 넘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난하고요, 배고픈 이들, 허기져 있었으니까, 그들이 걸어서 예수님을 쫓아왔으니까 얼마나 배가 고팠겠습니까? 그들에게요, 원하는 만큼 충만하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 한 2만 명에게 밥을 나눠 주보신 적이 있습니까? 제자들이요, 이 수많은 사람들에게 그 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었을 때 얼마나 힘들었을까? 어쩌면 상상을 초월하는 그 노동과 수고가 있었을 것입니다. 주님을 따르는 이들에게는 이런 애씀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렇게 헌신하고 이렇게 애썼는데 주님께서 뜻밖의 말씀을 합니다. 우리 12절 13절입니다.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던 것처럼 여기서 버리다 이 말의 뜻은요, 멸망시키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이 말은요, 멸망시키지 않게 하라라는 뜻이죠. 잃어버린 영혼이 하나도 없게 해야 한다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한 영혼도 멸망하지 않게 하고 구원하기 원하셨던 그 주님의 말씀이었다는 거죠. 제자들에게 당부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들이 기적만 보다가 표적만 쫓다가 멸망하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이 기적만 체험하고 자기 배고픔만 채우고 그렇게 사라지지 않도록, 나를 떠나지 않도록 그들을 잘 돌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빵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요, 빵이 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적용하겠습니다. 이제 왜 12바구니를 남겨두었는지 혹시 발견하셨습니까? 저희들도 똑같습니다. 주님을 믿고 따르는 저희는요, 먹을 것을 나눠주는 것만으로 끝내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착한 종만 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11절에요, 나눠주시고 라고 할 때 이 단어가요, 미완료 형태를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속해서 계속되는 행위를 강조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은 2000년 전에 있었던 그 사건이 아니라요, 수많은 이들을 먹였던 그 사건은요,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동일하게 어떻게 해요? 지속해서 계속적으로 되어야 한다는 것이옵니다. 버릴 것이 없도록이요, 우리에게 맡겨주신 영혼들이 멸망하지 않도록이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랑을 계속 흘러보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들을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고요, 그들을 돌보고요, 포기하지 않는 수고와 헌신을 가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12바구니를 남겨두신 것이죠. 자, 그리고 또 하나요. 이렇게 중요한 사건의 매개체가 되었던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드린 이 아이는 도대체 누구였냐라는 겁니다. 왜 성경은요, 이렇게 중요한 이 아이, 이렇게 주님을 향한 헌신이 있었던 이 아이를 베일에 감춰두었을까요? 성경을 보면 이 아이를요, 대명사로 두었습니다. 그러니까요, 성경은요, 하나님은요, 이 아이가 오늘 저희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이 아이가 오늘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저희들은 주님의 음성을 기억해야 됩니다. 오병이어의 표적은 저희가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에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것은 사복음서에 동일하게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먹을 것을 주어라 계속적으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수제자 베드로에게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말씀도 무엇입니까? 내 양떼를 먹이라 였습니다. 이 말씀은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로마의 땅, 세상의 땅, 버림받고 황폐한 곳에서 인생의 날이 저물어가는 그들을요, 주님의 것으로 먹여라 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에서 그들의 돈으로 먹을 수가 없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 세상의 무리에게는요, 결코 세상에 줄 수 없는 목마름이 있습니다. 세상에 채워줄 수 없는 그 배고픔이요, 그들의 돈으로 살 수 없는 배고픔이요, 그것을요, 우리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를 향하여 너희가 그 먹을 것을 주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이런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제자들의 말과 상관없이 몸을 움직이셨습니다. 환경과 상관없이 빈들이든 광야든 상관없이 예수님은 몸을 움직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 목자 없는 양으로 보심으로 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저희에게 오병이어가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혹시 압력밥솥 있으시죠? 네, 그래서 제목을 이걸로 했습니다. 여러분, 식사 한 끼 대접하는 거, 우리의 이웃을 섬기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그리고요, 우리 혜란 자매가 입원해서 지금 치료 가운데 있습니다. 연락이 오늘은 잘 안 되더라고요. 그게 참 답답하고 마음이 참 무거웠습니다. 청년들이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저희들이 할 수 있는 게 무엇인지 고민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주부터 10시에 매일 10시마다 저희들이 온라인으로 만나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떤 친구는 저녁마다 한 달 동안 금식을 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그것만으로 오병이어의 기적은 충분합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지금 예수님 앞에 수만 명이 앉아 있습니다. 그들이 허기져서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아이 작은 거 물고기 2마리 떡 5개를 들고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그리고 축사하시면서 감사하면서 기도드렸습니다. 누가복음 21장을 보면 예수님은 부자들이 헌금하며 헌금 넣는 것을 보시고요, 또 가난한 과부가 두 렙돈 넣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21장 4절입니다. 저들은 그 풍족한 중에서 헌금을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과부의 두 렙돈을 예수님은요, 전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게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전부라는 단어가요, 생명이라는 단어와 똑같습니다. 예수님은 두 렙돈을 받은 것이 아니라 그 여인에게서, 그 과부에게서 생명을 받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주 작은 것, 오병이어를 드린 그것을 주님은 생명으로 여기고 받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우리가 물어야 할 차례입니다. 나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요, 손바닥에 새기고 우리를 위해 신실하게 지금도 일하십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또요, 어려움 가운데 있는 그 이웃의 이름을 손바닥에 새기고요, 그들을 위해 작은 밥 한 끼 나누는 그 사랑의 오병이어 그 수고를 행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십니다. 주님처럼 사랑하는 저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적을 바라는 저희가 아니라요, 기적의 도구가 되는 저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